오늘 팡야랑 오늘 여기 팡야 집에서 자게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 햄버거를 만들 때 첫 번째 필요한 건데 넘어가고 <laughs> 모르고, 네. 이거입니다. 네, 오늘 만들 건 이거고 포키쿠키라네요. 야, 니도 말해라. 니도 말해라.
이것은 포핀 쿠키라는 것입니다.
포핀쿠키. 네. 자, 첫 번째 준비물은 몰라.
자, 오늘은 햄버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빨간색, 핑크색.
파란색, 빨간색, 빨강이.
아무튼 이거 햄버거를 산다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걱정 마시고 이거를 처음에는 다 잘라주세요.
자, 첫 번째 잘라줍니다.
칼로도 되고 가위도 됩니다. 근데 위험할 수 있으니 이거를 치워놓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르는 동안 심심해서 칼로 잘 안 잘려지니까, 예, 지금 다 했고, 지금 칼로 잘 안 잘려지니까 여기 가위로 잘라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박준은, 예, 팡야 조교. <laughs> 팡야 조교.
첫 번째는 이 갈색 있죠? 갈색이 불고기인데요.
불고기 맛있겠네.
이것을 이 통에 담아야 돼요. 가운데 통에 담으셔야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여기보다는 여기에 이 가루를 넣어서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네, 네. 설명 잘합니다. <laughs> 설명 잘합니다. 박준은 조교
자, 감자를 만들 때는요, 노란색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노란색을 가위로
자릅니다. 자, 물도 있어야 됩니다.
자른 다음,
예. 진작 말하는.
그 다음 가루를 다 넣어줍니다.
저기, 손 안 보입니다, 저기요. 예, 예. 가려 넣어줘요.
가루 넣어준 다음에 이것으로
네, 아직까지는 설탕처럼 보여요. 저기는 물.
물을 한 컵 넣어줍니다.
한 컵, 한 컵. 고기 한 컵. 한 컵, 한 컵. 조심스럽게. 네, 한 컵.
한 컵 넣었으면 이 노란색으로,
숟가락으로. 핑크색 아닙니까? <laughs> 저기 생명 걸려셨어요?
핑크색으로 저어줍니다.
되네.
만약에 물이 부족한 경우는 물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안돼, 흘렸어.
뭐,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깨끗한 책상이거든요.
당황하시면 안 돼요.
아, 흘리면 큰일 나니까 미리 깨끗한 휴지를 하나 깔아주시면 괜찮겠습니다.
위험, 어렵지 않아요. 네, 섞어줍니다.
좀 안 되네요. 물이 한 컵 더 필요한가 봐요. 제가 우물에서 물을 하나 길러올게요. 자, 물 한 컵을 더 넣어준 다음 이거를 계속 저어줍니다.
감자가 될 때까지 저어주세요. 아, 감자가 하니까 저희 학교에 있는 김정민이 생각나네요.
뭉쳐질 때까지요. 분명 말하면 안 됩니다.
뽕이요, 정민이가 아니고요. 황민이에요.
흥민이. 우리는 손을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샤워했거든요, 방금.
네. 점점 뭉쳐지는데, 좀 떼야 될 것 같은데.
뭉쳐져서 붙을 경우는 이걸 떼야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점점 감자가 되고 있네요. 생각보다.
점점 감자가 되고 있는데
아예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줄 알았는데.
저도 안 될 줄 알았어요.
핑크색은 핑크핑크한 색깔이겠지?
핑크핑크색. 그래서 저도 모르는 일이고요. 미리 물을 이렇게 담아준다. 묻지 않도록. 묻지 않도록.
오, 점점 되고 있네.
되고 있네.
BJ 팡야. BJ 팡야 조교.
저도 처음 해보는데요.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라. 오늘.
오늘 팡야 생일입니다. 좀 축하 좀 해주세요. 와우.
깬 다음에 이렇게
특별 게스트 곽준환. 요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는데요.
전자레인지는 30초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하지.
자, 이제 이게 감자튀김 완성됐는데 이렇게 잘라야 한다.
뜨겁나?
놔둬.
아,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그래, 놔두고.
아이씨.
그건 치즈 아니야. 이렇게 저기 모양이 있네. 모양이 있어.
뜨거워.
자, 모양으로 잘라야죠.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모양으로 잘라주면 감자튀김, 오.
맛있어 보이네요.
네, 감자튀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먹을 수 있나?
네, 먹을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습니다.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포핀 쿠키죠. 아, 뜨겁습니다. 30초만 돌렸는데 이렇게 뜨거운 건 처음 느껴보네요.
감자 원래 뜨겁습니다. <laughs>
전자레인지 30초에 돌렸어요.
원래 뜨겁다고요. <laughs> 뻥입니다.
아, 이렇게 뜨거울 줄은 몰랐어요.
미지근할 줄 알아.
난 그냥 안 뜨거울 줄 알았다.
네, 네, 옆에는 BJ 팡야.
동생.
자, 여기, 동생인데 여기 좀 넣어주실래요? 여기 넣어주세요.
네. 네. 아, 뜨거워!
아, 보세요. 뜨겁다잖아요.
자, 이렇게 딱.
엄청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네, 뜨거운 어린이들은,
근데 이건 뜨거우니 살살 만지고 어린애들은 웬만하면 어른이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린 어린아이인데. <laughs>
근데 저희는 조금 컸기 때문에.
맞아요.
우리 주인이에요.
자, 이러면 이제 감자가 완성되었어요.
<laughs> 이 감자 한 개 한번 시식해보죠. 이게 좀 잘, 딱 여기 2인분. 자, 이렇게 땁시다, 이렇게.
자, 먹어보세요.
먹어봅시다요.
먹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먹어보도록 하죠.
조금 짜네요.
자. 이 감자야, 이게?
너무 짜요.
아, 맛없어.
맛있습니다.
응? 이거 엄청 짠데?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갑자기 맛있어집니다. 끝맛이 엄청 맛있어요.
자, 여기, 그럼 일단, 이거, 임무 완료. 자, 여기 놔두고, 여기 놔두고.
이거는 다른 휴지 하나 보고.
자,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리고 저기 놔두고. 자, 그럼 이제, 뭐 만들까요?
햄버거.
자, 여기 이제 햄버거 빵이나 이런 거 해보도록 하죠.
자, 어떻게 하나요?
그게 맞나요?
네, 여기 맞습니다.
자, 이렇게, 이 주황색.
이 주황색을 잘랍니다. 잘라서 이 조금 둥그스름한 통에 다 담습니다.
네. 손 치워주세요. 예. 자, 일단 물 한 거, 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그렇게.
그럴까요?
네.
예.
이 정도는 아니요.
더 많이, 됐습니다. 넣고.
두 숟가락을 넣어야 됩니다.
두 숟가락을 넣어야 됩니다. 네. 실패하면 <laughs>
망할 망자 정말.
망해요. 일본에서, 이거 일본 상품입니다. 이게 뭔 말인지 몰라서 그냥 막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막 하고 있어요.
막은 아니지요. 저희도 배웠습니다.
난 막 해요. 당신이 거짓말 치지 마. 막 한다고.
아, 맞아. 이거 사실 막이에요.
네, 막 하는데 될까, 이게?
저희 할 줄 몰라요.
이게 막 하는데.
감자는 막 했는데 됐잖아요.
아니, 근데, 흰색에서 어떻게 물만 넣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바뀌지?
그건 저도 몰라요.
당신 왜 몰라? <laughs> 당신. 자, 요렇게 있던 게 있습니다. 네, 요렇게 돼야 정상인데. 네, 팡야 조교. 자, 일단, 이제, 네, 더 줘야 되네요.
조금만 더 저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 저었다면 이 통의 양쪽 끝에 가운데는 불고기입니다.
자, 아, 불고기요.
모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얼마죠?
이거요? 이 6,000원이에요. 꽤 비싸죠.
왜, 그냥 불고기 버거 사먹는 게 낫겠네요. <laughs> 불고기 버거 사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죠?
2,000원입니다.
하지만 만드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저 안 만들고 있어서 노잼입니다. <laughs> 지금 팡야 씨만 재밌고. 맛이 어떤가요?
이 소스일 때는 먹지 마세요.
아,
야끼!
맛없다네요. 잠깐만. 네, 한번, 자, 이렇게 담아줍니다. 자, 심심하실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2부에서, 자, 준비, 자, 2부에 계속하죠.